이제 사역지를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인사를 드렸는데 참 아쉬운 마음으로 또 마지막 설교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사임 설교입니다. 부임 설교보다 훨씬 긴장되는 설교거든요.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도대체 어떤 말씀을 나누어야 할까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는 공부하는 목사입니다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막 박사 과정에 논문을 쓰고 이런 얘기도 많이 드렸는데 최근에 짧은 논문을 한 편 냈습니다. 그걸 요약해서 말씀드릴까? 아, 다 잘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그럼 어떤 설교를 할까 생각하다가 제 마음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심방을 참 잘 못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심방하는 마음으로 심방 설교처럼 한번 준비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심방할 때 자주 하는 설교인데 시편 116편 본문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 얼굴을 그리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116편의 시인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에 매몰되지 않고 고난을 굉장히 잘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했고 또 하나님을 어떻게 붙들었는지를 우리는 시편 116편을 통해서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부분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 가운데 꼭 필요한 교훈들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요, 1절과 2절인데요. 1절, 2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시인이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간구를 들으신다 이렇게 말하고, 또 2절에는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라고 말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시인의 음성과 간구를 듣고 계신다, 그렇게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목소리를 듣고 계신다라는 뜻이고, 간구를 듣는다는 것은 나의 기도의 내용을 듣고 계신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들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가장 하나님께 절절한 마음으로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저의 관심은 간구를 들으신다 하는 것보다 그 앞에 있는 음성을 들으신다라는 것에 조금 꽂혔습니다. 음성을 들으신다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겠습니까? 저는 친한 친구가 떠올랐거든요. 우리가 친한 친구랑 통화를 딱 하면 제 목소리를 듣고 네 어디 아프나 이렇게 묻잖아요. 목소리를 듣고 무슨 일 있나 묻잖아요. 제 음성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음성이 조금만 변해도, 이 음성이 조금만 떨려도 어떤 감정인지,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어떤 곤란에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음성을 아신다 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신다, 이런 의미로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가장 좋은 친구로 모든 길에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모든 경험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체휼하신다, 그렇게 표현하시면서 우리를 알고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그 좋은 친구 되신 하나님을 오늘 본문에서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이러한 좋은 친구 되신 하나님을 인생에서 깊이 깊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찬송시들을 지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394장에는 친구 되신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 때가 있었습니까? 단 한순간도 우리를 버리거나 우리를 놓아두고 다른 곳으로 가신 적 없습니다. 좋은 친구로서 날마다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부목사로 언제 이동하느냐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항상 이동함을 마음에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3년, 4년, 2년 이렇게 수많은 교회를 옮겨 다닌 것 같습니다. 이유는 잘 배우기 위해서인데 모르겠습니다. 옮겨 다니면서 더 잘 배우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에 따라서, 부르심에 따라서 이렇게 옮겨 다니게 됩니다. 여러분을 만났고 또 이제 헤어져야 하는데 사실은 저의 결정이잖아요. 너무 아쉽고 죄송하고 서운한 마음이 듭니다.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언제 옮겨 다니지 않고 정착할 수 있을까? 성도님들 만나서 좀 오래 교제했으면 좋겠는데 정들자 이별이다, 이런 마음이 항상 드는 것이 우리가 나그네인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합니다. 이렇게 사람은 만났다 헤어지잖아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의지하던 사람도 곧 세월이 흐르면 천국에 가기도 하고 이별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친구가 되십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붙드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을 따르시고 평생에 주님과 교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교제할까요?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유일한 방식은 기도하는 겁니다. 감사하게 이제 우리 주와 동행 40일 새벽 기도회가 있잖아요.
목사님이 별로 힘을 실어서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애가 쓰이시죠. <laughs> 그렇죠. 힘을 실어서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에 정말 주님을 깊이 만나고 주님이 얼마나 좋은 친구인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좀 깊이 경험하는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고백했던 시인의 고백처럼 주님과 기도로 동행하고 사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단락은 3절로 5절 말씀인데요. 시인은 여기서 갑작스럽게 자신에게 닥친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환난과 슬픔이 찾아왔는데 이 환난과 슬픔에 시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에 관련된 말씀을 듣고 또 최근에 담임 목사님께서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성도에게도 고난은 찾아온다. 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갑작스러운 환난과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시인에게 찾아온 환난은 단지 흉내만 내는 그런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가 굉장히 피상적으로 고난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성도에게는 피할 길을 주신다, 혹은 하나님께서 성도에게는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 이런 말씀을 너무 깊게 믿은 나머지 고난이 찾아올 때 이 고난이 흉내만 내는 고난으로 여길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경험한 고난이 그냥 흉내뿐이었습니까? 아니죠. 많은 상처를 내고 정말 극심하고 아프고 지독스러운 고난들이 성도의 삶에도 찾아옵니다. 지금 시인은 자신이 당한 고난을 이렇게 두 줄로 간단하게 요약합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사망의 줄이 자신을 둘렀대요. 스올의 고통, 지옥의 고통이 내게 이르렀대요. 이렇게만 짧게 표현해도 우리는 시인이 어떤 고난을 통과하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고난을 만난 시인, 우리가 이 시인의 감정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서요, 우리가 이런 고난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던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난이 우리가 찾아오면 가장 먼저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하나님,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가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주님 높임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이런 마음은 1도 없습니다. 그렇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내고 짜증나고 남 탓하고 그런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성도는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목사도 그렇습니다. 장로님, 권사님들도 그러실 겁니다. 하지만 성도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있다면 이렇게 분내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남 탓하는 그 끝에 그랬더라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섭니다. 4절 보십시오. 시인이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이 극심한 고난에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으로 기어나가는 거예요. 모든 방법과 방편들, 내 감정을 터트렸다가 내 감정을 추스렸다가 막 정신없는 시간들을 보냈다가 결국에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돕는 은혜를 구합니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5절 말씀인데요. 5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함께 읽겠습니다. 5절 시작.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이런 하나님을 알고 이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시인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고 여전히 감정적인 나 자신을 끌어안고 이 긍휼 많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고 하는 이 내용은 잠시 제껴놓고 긍휼이 많으시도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긍휼이 많으시다 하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요, 불쌍히 여기신다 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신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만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든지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뭐 드라마 이런 데 보면 하나님, 부처님, 천지신명님 나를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이상한 기도를 하잖아요. 능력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성도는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성도는 그 능력에도 관심이 있지만 그 능력보다는 그분의 긍휼하심에 관심이 점점 더 생깁니다. 무슨 차이인지 아십니까? 성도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이 일만 극복하면 나는 행복해질 거야, 이런 깨몽을 꾸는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깨어지고 연약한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한순간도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필요 없는 때가 제게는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끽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분이거든.
이런 내 모습까지 사랑하실 수 있는가? 라고 하나님 앞에 끝없이 끝없이 여러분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하나님은 끝없이 그래, 그런 네 모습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용서할 것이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긍휼에 풍성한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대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붙들길 바랍니다. 성도의 기도는 이 긍휼의 기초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상황도 하나님 의지하여서 이기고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의 한복판에 가면 이 고난이 과연 누구 때문에 찾아왔는지 헷갈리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내 죄 때문인지 내 옆 사람 때문인지. 하루는 원망했다가 하루는 또 회개했다가 막 엎치락뒤치락하는 그런 감정을 느끼죠. 그때 여러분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고난을 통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반드시 고난을 통과합니다. 할렐루야. 고난의 벽에 막혀서 주저앉지 않습니다. 성도는 무조건 고난을 통과합니다. 그 시간이 좀 우리 생각보다 오래 걸릴 뿐이고 그 길이 우리가 생각했던 길과 다를 뿐이지 결국에는 가장 선한 때에 가장 선한 길로 하나님 우리 고난을 통과시켜 주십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 당혹스럽지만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말씀의 3절 말미에 보시면요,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만났을 때라는 말은 당했을 때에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옳은 번역입니다. 하지만 이 개역 개정을 번역한 번역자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라고 번역한 것, 저는 굉장히 기쁩니다. 왜냐하면 환난과 슬픔을 당하는 것과 환난과 슬픔을 만나는 것은 천지 차이죠. 당하는 것은 내가 손도 못 써보고 그냥 당하는 겁니다. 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피해를 입게 됩니다. 하지만 만나면 배우게 됩니다. 고난은 우리의 스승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더욱 나아가서 그분의 인자와 자비와 풍성한 긍휼을 더욱더 경험하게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 우리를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하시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번역한 이 번역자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만났다 이렇게 표현해 주어서요.
이지선이라는 자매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때 한국 교회에 잘 알려진 자매이기 때문에 여러분 알 겁니다. 지금은 한동대 교수가 되셨습니다. 전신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수차례 수술을 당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켰던 그 자매가 했던 고백입니다. 나는 교통사고를 당한 것이 아니라 나는 교통사고를 만났습니다. 그 만남을 통하여서 예전에는 꿈도 꿀 수 없는 영광스러운 자기 자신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서 성도를 빚어가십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정도가 아니고 이 고난이 만들어내는 영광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함께 기대하면서 자라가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6절과 7절을 보시면 6절에도 7절에도 굉장히 인상적인 표현들이 나옵니다. 6절 보시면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리고 7절에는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평소에 우리가 성경에서 잘 만나지 못한 표현들이 나오는데 굉장히 뜻깊은 표현입니다. 먼저 6절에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이렇게 말할 때 순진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순진하다라는 표현을 좋은 뜻으로 잘 안 쓰지요. 저 사람은 너무 순진해. 그래서 맨날 뒤통수 맞고 매일 손해보고 저렇게 순진하면 안 되는데, 이런 표현으로 순진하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주께서 순진한 자를 도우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본문에서 순진한 자도 사실은 the simple이라고 영어로 번역되는 어리석고 우매한 자를 뜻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의 맥락상, 문맥상 볼 때 그냥 단순히 어리석고 우매한 자라고 해석하는 것보다 더 풍성하게는 비록 그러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라는 의미를 더할 수 있겠습니다. 순진한 자, 비록 어리석고 무지하고 우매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었지만 우리가 정말 쏜살 같은 시대를 살아서 내가 벌써 이만큼 나이가 되었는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계산적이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만 나아간다는 겁니다.
제가 작년과 올해 2개월, 2개월 동안 영아부를 맡았습니다. 영아부를 맡으면서 그 영아부의 절반이 저희 자녀였지만, 우리 자녀가 많아서 오늘도 인사할 때 애먹었습니다. 다 챙겨온다고. 챙겨오는데 막 공 꺼내고 신발 벗겨지고. 하지만 어린아이를 키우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개들은 부모만 바라봅니다. 부모가 정말 자신의 인생의 전부이고 마치 부모와 끊어지면 생명이 끊어질 것처럼 부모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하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를 하나님 사랑하신다 할 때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 의지할 것이 사실은 많이 없죠. 우리가 의지할 것이 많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내고 마치 의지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회복되기를 간구하십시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입니다. 주님과 끊어지면 나의 영적인 생명은 끝이 납니다. 주님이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피할 바위십니다. 반석이십니다. 요새이십니다. 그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면 주님께서 그를 지키신다라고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라고 시인이 자기 영혼에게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참 독특한 표현입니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이 말을 풀어서 설명하면요, 여기서 평안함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마노아입니다. 마노아. 마노아 들어보셨죠? 삼손의 아버지 이름이잖아요. 근데 마노아라는 뜻이 원래 어떤 뜻이냐 하면 완전한 고요의 상태라는 뜻입니다. 내 영혼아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꿔보면 내 영혼아 잠잠하라, 그렇게 지금 시인이 자기 영혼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내 영혼아 잠잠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이지만 갑자기 점프해서 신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수님께서 정말 열심히 사역을 하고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십니다. 골아 떨어지셨어요. 고물에서 골아 떨어지셨는데 풍랑과 파도가 칩니다. 배가 깨어질 듯하게 풍랑이 치고 파도가 막 철썩철썩 할 때 제자들 다 어부 출신이잖아요. 어떻게든 배를 한번 살려보려고 애를 쓰다가 도저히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가서 흔들어 깨웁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보십니까? 주님이 깨셔서요, 주님이 배 위에 서십니다.
주님이 누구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으로서 자신이 창조한 그 천지 만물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잠잠하라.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잠잠해졌어요. 그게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지금 이 시인은 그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야, 좀 쫄지 마라, 좀 두려워하지 마라, 정신 똑바로 차려, 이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자신이 대신하여 잠잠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잠잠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분은 능력이 많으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 둘러싼 모든 환경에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잠잠하라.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인데 잠잠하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꾸짖었더니 잠잠하여 졌더라. 그래요. 마침표를 딱 찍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삶을 지배하도록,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꿈꾸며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가 끝날 때쯤 되니까 막 더 아쉬운 것 같아요. 더 하고 싶어서. <laughs> 하지만 또 우리 좋은 담임 목사님 통하여서 말씀 듣고 자라가기를 제가 너무너무 기대하고 사모합니다. 성광교회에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들었던 말씀 세 가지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는 우리의 좋은 친구입니다. 온 천지는 변해도 떠나지 않는 좋은 친구. 그분을 의지하며 날마다 그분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의 자리로 달려나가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가장 먼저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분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것이 첫 번째 열쇠입니다. 나의 죄인됨과 연약함과 부족함과 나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구하는 그것이 기도의 첫 열쇠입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고난 그 끝에 서서 우리가 하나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닥쳐와도 잠잠하겠습니다. 결단하고 예수님을 마음껏 믿고 또 충분히 그분께 우리의 신뢰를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